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r기연을 축복하시고 한량없는 복으로 오늘도 예배자리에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자리에 살아계신 주의 영광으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복된 것임을 증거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우리가 받은 이 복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안에서 받은 것임을 우리가 그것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. 그리하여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배에서 받은 이 은혜로 나아가서 세상에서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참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이 하나님의 영광은 시대를 초월한 것이요 또한 종교를 초월한 것입니다. 우리가 종교적 행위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비춰주고 계시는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. 그리하여 이 영광이 저 어두운 땅 북녘 땅에도 완전히 울려 퍼지고 비춰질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. 아멘.